희망을 펼치는, 희망을 놓치지 않는, 희망을 키우는 여성입니다. 또 그렇게 살고, 살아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동안에 이제 여성재단에서 해온 여러 가지 empowerment 사업 중에서 경력 단절을 경험한 분들에게 새로운 기술과 기회를 이제 훈련하는 프로그램으로 마을버스 운전 훈련 기간을 지원하는 그런 사업을 벌였는데, 정말 많은 그 새로운 기회를 볼 수가 있었어요. 앞으로도 그런 식의 경력 단절 여성들이 뭔가 새로운 영역으로 들어가는데 도움을 주는 사업을 더 많이 개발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들고요.